여러분, 점심시간 식당에서 이런 눈초리 받아본 적 있죠? 혼자 묵묵히 밥을 먹고 있으면 누군가 혹시 친구 없나? 하는 안쓰러운 시선을 보낼 때 말이에요. 하지만 우리 솔직해져 봅시다. 그 시선을 받는 우리 마음은 어떤가요? 외롭나요? 슬픈가요? 아니요. 솔직히 개꿀입니다. 이건 친구가 없어서가 아니에요. 오히려 친구가 너무 많아서 문제인 현대인들의 처절하고도 우아한 생존 전략이죠. 오늘 우리는 프로 혼밥러들이 밥 먹을 때 왜 그렇게 행복한 표정을 짓는지 그 뒤에 숨겨진 짜릿한 심리학을 파헤쳐볼 겁니다. 자, 우리 몸속엔 사회적 배터리라는 게 있습니다. 아침에 출근할 땐 100%였던 이 배터리가 상사와의 회의, 옆자리 동료의 끊임없는 수다, 오늘 점심 뭐 먹을래? 라는 사소한 결정장애들을 거치며 무서운 속도로 깎여나갑니다. 오전 11시 30분, 이미 배터리는 방전 직전입니다. 이때 누군가 우리 같이 밥 먹으러 갈까요? 라고 묻는 건 사실 점심 제안이 아니라 추가 근무 신청이나 다름없어요. 밥을 입으로 먹는지 코로 먹는지 모른 채 상대방이 얘기에 고개를 끄덕이고 적당한 타이밍에 아, 진짜요? 같은 리액션 매크로를 돌려야 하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자발적 고립을 선택합니다. 이어폰에 끼는 순간 나만의 무적 방어막이 쳐지는 거죠. 이때 먹는 제육볶음은 단순한 단백질이 아닙니다. 타인의 시선과 기대에서 벗어나 오직 나라는 사람으로 돌아가기 위한 심리적 수혈이에요. 심리학에선 이걸 저자극 선호라고 부릅니다. 밖에서 하도 시달리다 보니 밥 먹을 때만큼은 뇌를 비행기 모드로 돌려놓고 싶은 거예요. 아무도 나에게 질문하지 않고 나도 대답할 필요 없는 완벽한 무중력 상태. 이게 바로 우리가 혼밥 식당을 찾아 헤매는 진짜 이유입니다.
여러분, 메뉴 결정권이라는 게 얼마나 대단한 권력인지 아세요? 여럿이 밥 먹으러 가면 꼭 거쳐야 하는 의식이 있죠. 뭐 먹을까요? 아무거나요. 어제 중식 먹었는데. 아, 그럼 일식 할까요? 이 대화만 5분입니다. 메뉴 하나 고르는데 이미 뇌 용량의 30%를 써버려요. 정작 내가 어제부터 먹고 싶었던 건 매운 짬뽕인데 부장님이 오늘 날씨도 흐린데 칼국수 어때? 한마디 하시면 네, 제 메뉴는 0.1초 만에 칼국수로 강제 패치되는 겁니다. 하지만 혼밥은 다릅니다. 여기선 내가 왕이고 내가 독재자예요. 내가 짬뽕에 탕수육까지 시키든 다이어트 한다고 샐러드만 씹든 아무도 간섭 안 합니다. 심지어 밥 먹는 속도? 이것도 내 마음이죠. 누군가와 같이 먹으면 상대방 속도에 맞춰야 하잖아요. 상대가 너무 빨리 먹으면 체할 것 같고 너무 느리게 먹으면 젓가락 내려놓고 벽지 문이나 세고 있어야 하죠. 혼자 먹을 땐 내가 5분 만에 마시든 유튜브 보면서 1시간을 즐기든 그 모든 게 완벽한 자유입니다. 심리학에서는 이걸 환경 통제감의 회복이라고 불러요. 내 세상을 다시 내 마음대로 조절하기 시작했다는 신호죠.
그리고 혼밥러들이 가장 사랑하는 점, 바로 입을 닫을 권리입니다.
사회생활하다 보면 밥 먹는 시간조차 스몰 토크라는 노동의 연장선일 때가 많아요. 주말에 뭐 했어요? 요즘 주식 좀 올라요? 아, 제발. 나는 지금 내 입에 들어오는 이 돈가스의 바삭함에만 집중하고 싶단 말이죠. 혼밥러들에게 스마트폰은 외로움을 달래는 도구가 아닙니다. 외부의 불필요한 노이즈를 차단하는 방음벽이자 내 영혼을 즐겁게 하는 프라이빗 영화관이에요. 남들 눈에는 고독해 보일지 몰라도 우리 머릿속은 그 어느 때보다 시끌벅적하고 즐거운 파티 중입니다. 자, 그런데 가끔 이런 행복한 혼밥을 방해하는 검은 그림자가 나타납니다. 바로 어머, 땡땡씨, 여기서 혼자 뭐해? 이리 와서 같이 먹어 라고 외치는 오지랖 넓은 직장 동료죠. 왔습니다. 올 것이 왔어요. 혼밥러들에게 가장 공포스러운 순간, 바로 선의로 포장된 오지랖입니다. 어머, 땡땡씨, 왜 여기서 혼자 먹어? 세상에, 외로워서 어떡해? 빨리 이리 와. 우리 팀이랑 같이 먹자. 이분들 마음은 참 따뜻하죠. 혼자 있는 사람을 보면 마치 길 잃은 어린아이를 구하듯 구조해야 한다는 의무감을 느끼시거든요. 하지만 우리 속마음은 어떨까요? 제발 저를 그냥 이 평화로운 고독 속에 방치해주세요 라고 비명을 지르고 싶습니다. 이건 마치 집에서 편하게 잠옷 입고 쉬고 있는데 갑자기 누가 문 따고 들어와서 심심하지? 파티 가자 라며 끌고 나가는 거랑 비슷해요. 호의는 고맙지만 제 심리적 영토를 침범당한 기분이거든요.
심리학에는 아주 중요한 구분이 있습니다. 바로 외로움과 고독의 차이죠. 외로움은 타인과의 연결이 끊겨서 고갈되는 고통스러운 상태지만 고독은 스스로를 돌보기 위해 자발적으로 혼자가 되는 풍요로운 상태입니다. 혼밥을 즐기는 사람들은 외로운 게 아니라 이 고독의 근육이 아주 잘 발달한 사람들이에요. 사실 우리는 남의 시선에 참 민감합니다. 조명 효과라고 해서 남들이 나를 계속 지켜보고 평가할 거라고 착각하죠. 혼자 먹으면 사회성 없어 보이지 않을까? 불쌍해 보이지 않으면 어떡하지? 이런 걱정 때문에 억지로 단체 식사에 끼기도 합니다. 하지만 고독의 근육이 단단해진 사람들은 압니다. 사실 사람들은 생각보다 남에게 관심이 없다는 걸요. 타인의 시선이라는 감옥에서 탈출해 내가 지금 무엇을 느끼고 무엇을 먹고 싶은지에 집중하는 순간 우리는 비로소 진짜 어른이 됩니다. 그래서 혼밥은 단순한 식사가 아니라 독립선언입니다. 남의 눈치를 보지 않고 나의 욕구에 충실할 수 있다는 자신감의 표현이죠. 누군가와 함께해서 즐거운 것만큼이나 혼자여도 충분히 행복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아는 사람, 그런 사람들이야말로 진짜 건강한 사회적 관계를 맺을 준비가 된 사람들이 아닐까요?
사람들은 묻습니다. 그렇게 혼자 밥 먹으면서 뭐해? 안 심심해? 그럼 우린 속으로 대답하죠. 지금 내 뇌는 축제 중이야 라고요. 실제로 우리 뇌에는 디폴트 모드 네트워크라는 신기한 시스템이 있습니다. 우리가 아무런 외부 자극 없이 멍을 때리거나 사회적 상호작용을 멈추고 혼자만의 상태에 빠질 때 활성화되는 일종의 뇌의 휴식 모드죠. 이 시스템은 마치 컴퓨터의 디스크 정리와 같습니다. 오전 내내 쌓였던 스트레스 정보를 정리하고 엉킨 생각들을 제자리에 놓아주죠. 우리가 혼밥하며 멍하니 창밖을 보는 그 20분이 사실은 뇌가 다시 태어나는 업데이트 시간인 셈입니다.
여기에 혼밥러들만의 비밀의식이 하나 더 추가됩니다. 바로 콘텐츠의 자유죠. 여럿이 있으면 대화의 흐름을 따라가느라 내가 진짜 궁금한 걸 볼 틈이 없잖아요. 하지만 혼밥 시간은 다릅니다. 평소엔 절대 같이 볼 수 없는 냉장고 청소 꿀팁이나 10분 만에 끝내는 우주 역사 같은 영상을 보며 밥을 먹습니다. 이건 단순한 시간 때우기가 아니에요. 심리학적으로는 저강도 호기심을 충족시키는 과정입니다. 누구의 판단도 받지 않고 오직 내가 흥미를 느끼는 것에 몰입할 때 우리 뇌는 최고의 도파민을 내뿜거든요. 짬뽕 한 그릇을 비우는 사이 우리는 스트레스를 풀 뿐만 아니라 지적 허기까지 채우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프로 혼밥러들에게 식탁은 나만의 작은 성소입니다. 가장 편안한 구석자리를 고르고 이어폰 볼륨을 딱 적당하게 맞추고 첫 숟가락을 뜨기 전 보고 싶은 영상을 세팅하는 그 모든 과정이 하나의 ritual, 즉 의식이 됩니다. 이 정성스러운 과정을 거치고 나면 식당 문을 열고 나갈 때의 기분은 들어올 때와는 완전히 다릅니다. 축 처졌던 어깨가 펴지고 사람들과 다시 부대낄 수 있는 마음의 여유가 생기죠. 혼자 있는 시간이 충분히 채워졌을 때 비로소 우리는 타인에게 더 친절해질 수 있습니다. 역설적이게도 더 좋은 사회인이 되기 위해 우리는 혼자만의 식사 시간이 꼭 필요했던 겁니다.
자, 여기까지 온 여러분, 이제 한 가지는 확실해졌죠? 혼자 밥을 먹는다는 건 결코 주변에 사람이 없어서가 아니라는 걸요. 오히려 내 주변을 가득 채운 소음들로부터 진짜 나를 지키기 위한 아주 현명한 선택이었다는 사실 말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딱 하나, 스스로에게 물어봐야 할 질문이 있습니다. 당신의 혼밥은 당신을 채우는 평화인가요? 아니면 사람들과 마주하는 게 두려워 선택한 회피인가요? 만약 식사를 마친 뒤, 아, 이제 좀 살 것 같다. 다시 열심히 해보자 라는 에너지가 생긴다면 당신은 최고의 휴식을 취한 겁니다. 반대로 식탁이 세상으로부터 숨어버린 감옥처럼 느껴진다면 그때는 누군가에게 손을 내밀 용기가 필요할지도 몰라요. 중요한 건 속도입니다. 세상이 정해놓은 사회성의 기준에 억지로 자신을 끼워 맞추지 마세요. 1.1배속으로 빠르게 돌아가는 세상 속에서 식사 시간만큼은 나만의 1.0배속으로 혹은 0.8배속으로 천천히 걸어도 괜찮습니다. 나의 취향을 존중하고 나의 피로를 인정하며 나에게 맛있는 한 끼를 대접하는 것. 이것만큼 강력한 자기사랑이 또 있을까요? 혼밥은 고립이 아니라 나 자신과 나누는 가장 따뜻한 대화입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혼밥을 즐기시나요? 나만 알고 있는 혼밥 명당이나 혼밥할 때 꼭 챙기는 필수 아이템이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오늘도 혼자 밥 먹느라 수고한 나에게 따뜻한 응원 한마디 남겨주시는 것도 잊지 마시고요. 이 영상이 여러분의 마음을 조금이나마 가볍게 해드렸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저는 다음번에 더 깊고 재미있는 심리학 이야기로 찾아올게요. 오늘도 당신의 식탁이 평화롭기를 바랍니다. 안녕.